안녕하세요, 플래닉입니다. 먼저 영상을 보시기 전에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제발! 절실했어? 좀 절실하게 해야 돼. 여러분들 드릴 말씀이 있습니다. 프리오더 하지 마세요! 프리오더 때문에 제가 요즘에 된통 혼났어요. 이지 오백이 이월 달에 나왔었죠, preorder가. 저뿐만 아니라 지금 전세계에 계신 분들이 낚이셨던 것 같아요. 저는 이 preorder가 한 일주일이나 이주일 만에 오는 줄 알았는데 이게 두 달이나, 두 달이나 걸려서 지금 사월 십육일, 십육일이 돼서야 제가 이 이지 오백을 받았습니다. 이게 기뻐야 하나 말아야 하나 잘 모르겠어요, 사실. 그럴 거면은 미리 안 사고 사월 십사일 날 샀죠. 괜히 두 달 동안 돈만 묵이고. 어쨌든 이지한테 좀 실망했어요. 카니 형이 좀 약간 돈이 급했던 거일 수도 있어요.
음.
그래서 무이자 대출 당한 것 같은 느낌입니다. 파파라치 샷을 보고 아, 이 신발 좀 이쁜데? 이런 생각으로 구매를 해야겠다 해야겠다 하다가 이월 십육일 날 이제 기습 발매한다고 뭐 포스트 같은 것도 올라오고 해서 제가 정말 기다리다가 이지 서플라이 뜨자마자 구했는데 이게 뭡니까? 이 사월 달에나 배송이 되고, 물론 사월에 배송이 된다고 notice를 주긴 했는데 사월 십사일 이후에 올지는 전 몰랐죠. 사월 십사일 정식 글로벌 릴리즈 전에는 그래도 배송이 돼야지 preorder에 좀 이유가 있지 않을까요? 그래도 반가워해야 할 친구기 때문에 오늘 제가 한번 이 신발을 여러분들 한번 공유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따라다 오백 원만 주세요. 오백 원처럼 생겼죠? 이거 이지 부스트가 아니에요. 이지 부스트가 아니고 이지 오백. 이 개월의 기다림 지금 열어봅니다. 어우, 스멜 이 개월 된 것 같아. 스멜이 이 개월이야. 오, 방금 꼈어 누가? 오, 왜 그런지 몰라. 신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이렇게 생겼어요. 네, 먼저 이름이 이지 오백 블러쉬예요. 닉네임은 Desert Rat이라고 합니다. 사막쥐죠. 그래서 보면은 사막쥐처럼 생긴 건 모르겠는데 좀 야비하게 생겼나? 라인 자체가 쥐처럼 생긴 것 같아요. 좀 큰 쥐. 이 신발은 사월 십사일날 전세계 릴리즈가 됐고요. 처음에 유출샷이 많이 있어서 아, 이거 이지 새로운 오백이구나, 이거 좀 반응이 괜찮았어요. 되게 핫했어요. 그래서 이월달까지만 해도 엄청 핫했는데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인기가 이지 칠백 때문인지 몰라도 좀 내려간 것 같더라고요. 저는 사실 많이 고민하고 했어요. 이거를 실착할지 안 할지. 반업을 해서 good size를 시키긴 했는데 아직까지 고민입니다. 솔직히 말해서 제 스타일의 신발은 아닙니다. 왜냐면 이 밑에 울퉁불퉁한 이 outsole, outsole 부분이 저는 좀 마음에 안 들더라고요. 이 midsole이랑 outsole의 이 울퉁불퉁한 부분이 이게 농구화를 모델로 했대요. 그래서 저희 오프화이트 하이퍼덩크랑 조금 비슷하게 생겼어요. 사실 울퉁불퉁하고 밑에 outsole 부분 보면은 약간 마사지 기계 같기도 해요. 약간 미로 마사지 기계 탁, 탁, 음, 어, 전체적인 쉐입 자체가 좀 거칠게 나온 친구 같아요. 좀 길게 나왔어요. 이 앞코가 좀 뾰족해 보여서 저는 솔직히 신발이 좀 커 보이는 것 같아요. 뭐 취향은 개취니까요. 재질들을 자세히 보면은 스웨이드 부분이 넓게 퍼져 있어요. 근데 이 스웨이드가 되게 겉에서 보기엔 거칠거든요. 약간 수건을 엄청 바싹 말린 것 같은 비주얼이에요. 근데 사실 만져보면 엄청 부드러워요. 부들부들 부들부들 부드럽고, 메쉬 부분도 구역이 나눠져 있어요. 이 앞코 toe랑 shoelace에 있는 메쉬 부분이 자잘자잘하게 돼 있고, 옆라인 자체도 메쉬들이 여러 구역 포션으로 나눠서 배치가 돼 있는데, 제가 솔직히 좀 싫어하는 부분은 이 메쉬 부분이 구멍이 너무 커요. 좀 독특하죠? 제 스타일은 좀 아닌 거예요. 약간 겉이 좀 너무 커가지고 약간 환공포증 유발할 것 같아. 땀이 총총총 나갈 것 같긴 한데, 제가 발견한 또 다른 특징은 색감인 것 같아요. 색감이 베이지도 아니고 갈색도 아니고 살색도 아니고 오묘한 것 같아요. 옅은 베이지 색인데 약간 저희 공사장에 보는 시멘트 있죠? 시멘트 색깔에 살짝 베이지 소스를 뿌린 것 같은 연한 그런 색깔이에요. 오묘한 색깔이에요. 제가 유일하게 좋아하는 점은 색감이 정말 마음에 드는 것 같아요. 그래서 outsole 부분 같은 경우는 실제 아디다스가 농구화에 쓰는 재질들 non-marking, non-marking이라고 적혀 있어요. 이제 주차장에 저희가 타이어가 끼익 하면서 타이어 자국이 주차장에 남는 것처럼 농구할 때 농구화 자국이 남는 경우가 있다고 해요. 이거를 방지하려고 아디다스나 뭐 나이키나 non-marking 재질로 이 outsole을 만든다고 합니다. 추가적으로 여기 보시면 아디프린이라고 적혀 있어요. 아디프린은 여기 아디프린 플러스라고 되는데 이 cushioning이죠. 이 outsole에 부스트 폼이 없기 때문에 아예 cushioning으로 만들었거든요. 앞에 부분에 cushioning을 더 줬다 해서 아디프린 플러스로 적었다고 합니다. 이런 디테일들을 좀 티를 내고 싶었나 봐요. 겉에다 이렇게 다 알파벳으로 적었네요. 아디다스가. 이 기술들은 뭐 옛날부터 있었던 기술이에요. 이지 오백 또한 이지 칠백처럼 스카치 재질이 들어있어서 어, 라이트나 어두운 데서 뭐 조명을 쐈을 때 스카치가 번쩍번쩍 거린다고 합니다. 제가 알기로는 아디다스 로고가 어디 숨겨져 있냐면 이 앞코에 있습니다. 따라라. 고무 재질로 돼 있네요. 좀 귀엽게 아디다스 로고 항상 숨겨져 있는 것 같아요. 제가 이 신발을 이제 두 달 만에 받아서 지금 상당히 고민 중입니다. 신을지 말지. 근데 솔직히 말해서 저는 신발을 항상 신을 때 아 이거 꼭 신어야겠다 필이 딱 오는데 자세히 보니까 저는 음, 전 안 신을 것 같습니다. 제가 신발을 보고 느낀 감정 중 하나는 더워 보여요. 세련된 컬러긴 한데 지금 여름이 다가오고 있기도 해서 약간 더워 보이는 느낌이 있어요. 진짜 사막에서 신는 것 같은 느낌? 사실 저는 여름 신발로 이거를 물론 땀 배출이 잘 되게 메쉬가 구멍이 빵빵빵 뚫려 있긴 한데 발이 많이 가진 않을 것 같아요. 이월달에 샀을 때는 제가 엄청 기대했었거든요. 이지 시즌 파이브만 봐도 거기에 대부분의 옷들이 이 신발 착용과 같이 모델들이 신었더라고요. 미디어 효과로 인해서 제가 좀 낚인 것 같기도 하고, 또 그때는 또 preorder라고 하니까 레어라고 생각을 해서 지금 현재는 아 이거 잘 모르겠어요. 이거 좀 고민이 됩니다. 제가 느끼기에 이게 긴 것 같아가지고 이게 계속 길게 느껴져. 아 보니까 두 구역으로 나뉜 것 같아요. outsole이 이 중간에 갭이 있잖아요. 이 갭 때문에 신발이 두 개 나뉜 것처럼 보여서 좀 길게 느껴지는 것 같아요. 신발 전체적인 쉐입은 잘 나온 것 같은데 저와의 스타일이 안 맞는 거니까요. 저는 그래도 이지를 정말 좋아합니다. 이거 보세요. 이지 맨투맨도 입고 있잖아요.
네, 오늘은 제가 프리오더로 좀 고난을 겪었던 이지 오백 러너를 리뷰해 봤는데요. 일단 제 스타일이 아니라는 결론이었습니다. 하지만 새로운 스타일을 추구한 어글리 슈즈로서 좀 매력이 있는 것 같긴 해요. 그래도 저는 지금 다가올 여름에 이 신발을 신진 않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번 영상으로 하고 싶은 말은 preorder는 함부로 하지 말아라. 그래서 제가 요번에 교훈을 얻은 건 이지라고 또 항상 preorder라고 레어템이라고 생각을 갖고 무조건 결제를 하면 안 되겠다, 이거를 교훈을 얻었습니다. 여러분들도 자기 자신의 취향에 맞게 신발을 선택해서 꼭 구하시기 바랍니다. 저처럼 약간 애매한데 하다가 preorder에 현혹돼서 이게 구매하시면 두 달 동안 돈이 묶이고 이제서야 만나고 그리고 봤는데 내 취향이 아닌 이런 결과가 나올 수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저는 개인적으로 이번 제 프리오더 한 거는 실패라고 봅니다. 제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주신 분들 너무나 감사드립니다. 구독과 좋아요 꼭 다시 한번 부탁드릴게요. 안녕!